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휴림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휴림로봇이 바닥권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여주다가 최근 큰 폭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마지막 이천이십육 년 강력한 상승을 위한 개미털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이와 같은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중요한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그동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이슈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 로봇이라는 트렌드가 단순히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닌 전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 속에서 글로벌 탑 브랜드 기업들이 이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선정을 해주고 있고, 우리나라 정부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 또한 이 로봇 시장에 이제 적극적인 투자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이 휴림 로봇이 이제 최근 계속해서 유난 떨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결국 이 기술력이라는 것이 따라줘야만이 새로운 계약 이슈를 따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이 최종적으로는 실적 이슈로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원초적인 기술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변화를 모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 변화로 인해서 이 기대감이 작용을 했던 거죠. 다시 말해서 기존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직교 로봇 중심의 사업을 이제 영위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에 발맞춰서 종합 로봇 기업으로 이제 사업 확대 전략을 이제 발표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 로봇이라든지 제조 자동화 로봇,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시장으로의 어떤 변화를 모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과 상관없이 이미 이 휴림 로봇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새로운 변화와 동시에 새로운 신규 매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이 역대급 실적 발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 로봇이라는 대형 트렌드와 동시에 이 기술력, 실적 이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시기적으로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는 바로 이 실적 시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성장성이 부각되는 종목들에 한해서 이 재평가 이슈라는 것이 펼쳐지게 되는데, 바로 여기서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이 되거나 기존 주도주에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휴림 로봇이 업종 내에서 이 재평가 일 순위 종목으로 이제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바닥권에서부터 지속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남들이 눈치를 채기 전에 미리미리 매집을 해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휴림 로봇이 이 시장의 메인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오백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제가 이 휴림 로봇을 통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은 바로 이것이죠. 이것 때문에 휴림 로봇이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이 휴림 로봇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단순 단타 개념의 오 퍼센트가 아니라 믿음으로 끌고 가서 이 주도주급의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좋은 뉴스가 뜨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게 확신이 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버티고 버텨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결국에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이 휴림 로봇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이 확신 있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최대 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해당 주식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주인의 생각이 결국에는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중요한 것은 이 최대 주주라고 하는 사람은 어, 앞으로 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또는 하락을 하게 될지 가장 잘 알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좋은 호재가 나올 것인지 안 좋은 악재가 나올 것인지도 가장 잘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이 곧 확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대 주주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하고 있거나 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량을 팔지 않고 유지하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따라가줘야 됩니다. 아, 그에 따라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는 것이고, 동시에 손실 중인 이 종목도 결국에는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확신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려왔었고, 결국에는 이 확신은 최대 주주가 지금 현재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때문에 이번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결국에는 최종적인 목표가라는 것이 이제 설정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매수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목표가입니다. 목표가가 나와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버티고 버텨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해서 이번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려보고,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수집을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을 통해서 한 팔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로템까지 삼백 퍼센트 적중시켜드렸습니다. 어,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와 같은 이 적지 않은 수익률도 이 최대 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방향성에 맞춰서 같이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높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었던 건데, 앞으로 이와 같은 수익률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급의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주식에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즉, 기회라는 것이 왔다라는 건데, 넉넉하게 들어가면 당연히 좋겠죠. 다만 형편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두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 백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 주식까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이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팔천 퍼센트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닌 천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피엘씨씨 개발 성공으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큰 기회 올 겁니다.